안녕하세요. 산티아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사일 수요일이고요. 매일 책 읽고 글쓰기 백육십오 일차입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인생은 바뀌지 않는다. 오늘 읽은 단락은 현실안주, 무기력이라는 감옥에서 벗어나려면 입니다. 요약하고 느낀 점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디자이너이자 포춘 오백 대 기업 중 다수를 고객으로 두고 있는 컨설턴트인 가르 레이놀즈는 프레제이데, 프레젠테이션 젠이라는 웹사이트에서 대나무가 우리에게 건네는 일곱 가지 교훈을 소개합니다. 이는 우리가 어떻게 유연성을 키울 수 있는지에 대한 해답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내게 중요한 가치의 우선순위를 정할 것. 대나무는 뿌리가 단단히 잡혀있기 때문에 거센 바람에 휘어질지언정 부러지지는 않습니다. 대나무의 단단한 뿌리는 당신이 머지않아 성공할 것이고 지금의 시련은 일시적인 좌절일 뿐이라는 흔들림 없는 믿음을 상징합니다. 뿌리가 튼튼하다는 말은 자신이 믿고 지향하는 바가 확고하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를 다른 모든 것보다 우선시해야 합니다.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를 명확히 하고 우선순위를 정해 놓아야 나아갈 길이 명확하게 보입니다. 두 번째, 외유내강의 자세를 지닐 것. 대나무는 약해 보이지만 강합니다. 대나무는 극도로 추운 겨울과 더운 여름을 견뎌낼 뿐만 아니라 심지어 태풍이 불어와 모든 것을 쓸고 지나간 후에도 유일하게 그대로 남아 우뚝 서 있습니다. 이러한 대나무처럼 훌륭한 리더란 자신을 내세우지 않고 권위를 강조하지 않으며 언변이 화려하지도 않지만 누구보다 과감한 결단력을 발휘하는 부지런한 이들입니다. 삼 번. 배우기를 멈추면 변화된 상황에 대처할 수 없다. 대나무로 무언가를 만들 때는 큰 가공이라 세밀한 마무리 작업이 거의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런 특징을 인간에게 적용해 보면 계속해서 배우는 항상 준비되어 있는 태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몸담은 분야의 최신 소식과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사람만이 환경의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충분히 자고 휴식할 것. 대나무에는 원래 상태로 복구하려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회복 탄력성을 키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뇌가 제대로 가능하게 하려면 충분히 자야 합니다. 백만장자라 불리는 부자들은 평균적으로 여덟 시간 이상 자고 매일 아침 여섯 시 이전에 일어납니다. 잠을 잘 자면 일상에서 활력을 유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실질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하루 삼십 분 이상 명상할 것. 속이 빈 대나무는 생각과 고민이 너무 많아지면 새로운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오랜 진리를 일깨워줍니다. 휴대폰, 잡지, 어디선가 흘러나오는 음악 소리 중 주변을 둘러싼 모든 것을 치우고 삼십 분 정도 혼자 조용히 앉아 있으라고 말합니다. 진정한 성공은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것이기에 내면의 목소리를 듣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마디를 만드는 대나무처럼. 겉으로는 변화가 없지만 사실 대나무는 그 시간 동안 땅 아래에서 매우 정교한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사에서 오 년 정도 지나면 비로소 싹이 나고 그때부터는 아주 빠르게 자라기 시작합니다. 대나무가 크고 강하게 자랄 수 있는 것은 모두 오랜 시간 동안 힘을 축적한 덕분입니다. 위로 올라가는 성장만이 성장이 아닙니다. 때론 더 아래로 내려가 돌아보고 내실을 다져야 할 때도 있고 제자리를 맴도는 것 같은 시간을 견뎌야 할 때도 있습니다. 칠 번. 단순하게 행동하라. 대나무의 겉모습은 매우 단순해 보이지만 내실이 탄탄해 그 쓰임새가 다양합니다. 성공에는 복잡한 공식이 필요하지 않고 무언가에 집중하거나 한 가지만 끈질기게 물고 늘어지는 단순함이 필요합니다. 불경기에도 오래 살아남아 성공한 기업은 기존에 하던 일을 멈춘 기업이었습니다. 비효율적인 일을 가장 많이 쳐낸 기업입니다. 잘못되고 있는 일을 발견하면 즉각 멈추고 단순화하는 것이 오히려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오늘 내용 좀 많은 편인데요. 읽어봤고요. 느낀 점 말해볼게요. 대나무가 주는 일곱 가지 교훈들을 분석해봤습니다. 실천사항으로는 배우기를 계속하고 있고 성공을 위해 매일 루틴을 실천하면서 내실을 다지고 있었습니다. 부족한 점은 수면 시간을 일곱 시간 유지하고 있었고 명상을 오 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점을 보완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선 수면 시간을 현재 일곱 시간에서 한 시간 늘려 여덟 시간 이상으로 늘려보려 합니다. 루틴들을 좀 더 체계화시켜 시간 배분을 통해 수면 시간을 확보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회복 탄력성을 좀 더 키워나가야겠습니다. 그리고 명상 시간을 현재 오 분에서 삼십 분으로 늘려보려 합니다. 눈을 감고 오롯이 나에게만 집중하는 시간을 늘려 지금 가지고 있는 문제들을 떨쳐내야겠습니다. 명상을 하면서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를 깊게 생각해 우선순위로 정해 놓아야겠습니다.
이 책을 두 번이나 읽었는데 실천하지 못하고 있는 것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책을 많이 읽은 사람들이 여러 번 읽으라고 한다는 것을 또 한번 깨달았고요. 오늘 이러한 깨달음을 내일부터 바로 실천해 보려 합니다. 습관으로 만들기까지 시간이 걸리겠지만 일단 해봅니다. 하면서 수정해 나가 볼 거고요. 그러면서 좀 더 성장해 나가 보려 합니다. 이렇게 글쓰기 해봤고요. 오늘 현실안주, 무기력이라는 감옥에서 벗어나려면 대나무가 주는 일곱 가지 기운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혹시 본인도 이런 거 생각해 보시면서 혹시 미비한 부분 체크하시고 실천할 수 있는 거 당장 한 가지라도 해볼 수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마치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